안녕하세요. 세종일등언니 인사드립니다. 세종시 종촌동 가재마을 아파트 24년도 3월 실거래 신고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따뜻한 햇살 아래 봄 기운이 가득한 가재마을 5단지 현대엔코타운 아파트에 나와 있는데요. 4월이 되어 실거래가가 올라온 데이터를 살펴보니 전국적으로 3월 거래량이 2월의 거래량을 넘고 매매가격도 살짝 반등세가 보이고 있습니다. 종촌동 가재마을 아파트 3월의 총 매매 건수는 23건으로서 2단지 1건, 3단지 1건, 4단지 4건, 5단지 5건, 6단지 3건, 8단지 1건, 11단지 5건, 12단지 3건입니다. 가재마을 7단지와 9단지, 10단지는 매매 건수가 없습니다. 3월에 들어서서 1월과 2월보다 매매 건수가 늘어나면서 급매가 소진되는 현상이 보이고 있습니다. 반등의 분위기도 살짝 보이고 있네요. 단지별로 하나씩 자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가재마을 2단지 호반 베르디움 아파트 총 551세대 중에서 84제곱미터 한 건 거래되었습니다. 1월과 2월에는 59제곱미터가 2건씩 거래되었었는데요. 3월에는 84제곱미터 한 건 4억 9,500만 원으로 거래되었네요. 24년도 들어서 총 거래 건수는 5건입니다. 가재마을 3단지 중흥 S클래스 에듀타운 아파트는 총 559세대 중에서 84제곱미터 한 건 거래되었습니다. 2월에 108제곱미터 한 건 거래된 것으로 24년도에 들어서서 가재마을 3단지는 총 2건의 거래만 있었습니다. 가재마을 4단지 센트레빌 아파트는 총 1623세대로서 전용면적 74제곱미터가 1건, 84제곱미터가 3건 거래되었습니다. 전용 74제곱미터는 2월의 거래가보다 약 2천만 원 정도 상승했고요. 24년도에 1월에서 3월까지의 총 거래 건수는 8건입니다. 가재마을 5단지 현대엔코타운 총 1940세대 중에서 전용 59제곱미터가 4건, 84제곱미터가 1건 거래되었습니다. 24년도 1월에서 3월까지 총 거래 건수는 15건입니다. 가재마을 6단지 세경아파트 총 310세대 중에서 84제곱미터가 3건 거래되었습니다. 가재마을 6단지는 임대아파트 분양 전환된 아파트로서 평수 대비 매매가가 낮은 가성비 높은 아파트 단지입니다. 저렴한 매매가로 꾸준한 거래가 되고 있네요. 가재마을 7단지 중흥 S클래스 센텀파크 1차 총 866세대 거래가 없고요.
가재마을 8단지 세경아파트 총 254세대 중에서 2건이 거래되었는데요. 한 건은 해제되고 한 건 거래되었습니다. 24년도 들어서 1월에서 3월까지 총 거래 건수는 4건입니다. 가재마을 9단지와 가재마을 10단지는 거래 건수가 없습니다. 가재마을 11단지 한신휴플러스는 총 696세대 중에서 전용 59제곱미터가 2건, 84제곱미터가 3건, 총 5건이 거래되었네요. 1월에서 3월까지의 총 거래 건수는 8건입니다. 가재마을 12단지 중흥 S클래스 센텀파크 2차 아파트 총 1371세대 중에서 전용 84제곱미터가 2건, 106제곱미터가 1건 거래되었습니다. 24년도에 1월에서 3월까지의 총 거래 건수는 9건입니다. 지금까지 단지별로 거래량을 살펴보았는데요. 종촌동 가재마을 아파트 3월의 거래량 순위를 한번 살펴볼까요? 가재마을 12단지와 5단지가 거래 건수 5건으로 가장 높은 거래량을 보였고요. 3위는 가재마을 4단지 4건, 4위는 6단지의 3건, 5위는 가재마을 12단지 3건, 6위는 가재마을 8단지의 2건, 가재마을 3단지와 2단지는 각각 1건씩으로 7위와 8위를 차지했습니다. 24년도 3월의 매매 실거래 현황을 국토교통부 자료를 이용하여서 알아보았는데요. 세종시 전체적으로 급매가 많이 없어지고 있습니다. 지켜만 보시는 매수자분들 급매가 없어지기 전에 발빠르게 움직여 보심이 어떠실까요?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다면 언제라도 세종일등 언니에게 전화주세요.